여보세요?
아, 네, 유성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전국민 디지털 역량교육 경기사업단 강사 이서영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교육, 네, <laughs> 안녕하세요. 교육을 신청해 주셔서 연락드리게 되었는데요.
네.
디지털 교육 중에서 어떤 부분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최근에 집 정리를 하는데 애들이 그 어릴 적에 그 썼던 일기라든가 그려놨던 그림들 보관하는데 너무 공간을 많이 차지해요.
예, 예, 예,
그래서 좀 간단하게 보관하고 싶은데 어떻게 효율적으로 보관하는 방법이 있으면 좀 배우고 싶어서 그래서 신청을 했습니다.
예, 예. <laughs> 아, 그러셨군요.
네.
그럼 일기나 그림이나 사진 등을 영상으로 찍어 놓으시고요.
네.
이것을 편집하셔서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보관하시면 어떠세요? 동영상과 사진을 주제별로 묶어서 편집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 그래요? 그거 좋네요. 배우고 싶어요.
아, 예. 그럼 키네마스터라는 영상 편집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천천히 잘 가르쳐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잘 모르지만 잘 가르쳐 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서영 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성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편집 프로그램으로 오늘은 키네마스터를 하려고 합니다. 자, 편집 프로그램 가운데 동그라미 제일 큰 동그라미를 누르세요.
네, 네.
16대 9 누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수업을 했는데 영상 편집을 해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너무 재미있게 그리고 쉽게 자꾸 반복을 해서 가르쳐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별 말씀을.
선생님 만난
예.
게 정말 저에게 아주 큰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알아.
아유, 그런 말씀 하시지 마세요. <laughs> 자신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